안녕하세요. 새가슴 재테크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꼭 공부해보고 싶은 것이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제가 지금 약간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에스오엘 팔란티어 커버드콜 오티엠 채권 혼합이라는 그 종목 때문에 이 손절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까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 방안이 나오긴 하는데, 제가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, 여러분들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더 좋은 어떤 방안이 있으시면 도움을 청하려고 이렇게 카메라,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또한 역시 어, 이러한 대비를 하고 계시지 않는 분이 계시다면 참고하시라고 또한 역시 그 점 때문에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, 어떻게 할 것인가? 지금 손절이 제가 지금 약 한 십일 퍼센트 가깝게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, 이런 경우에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? 그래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준을 삼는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또 다르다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초보의, 어, 초보 투자자 새가슴 재테크의 투자 실험인 것입니다. 아, 손절은 비용이다 라고 이, 그런 그 문구가 있더라고요. 투자에 있어서. 그래서, 어, 손, 손실 나는 것을 이렇게 투자하는 데서 비용으로 생각해야 한다. 그래야 마음이 덜 씁쓸하다 이렇게 하더라고요. 이제 저도 어느 정도 이 기적, 기계적인, 어, 손절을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. 어떤 나의 마음과 생각이 개입되게 되면은 존버를 하게 돼서 더 큰 손실, 더 시간 낭비를 하게 된다는 것을 저 그 익히 전 그 오랫동안의 저의 투자로 인해서 그건 알게 됐었거든요. 그런데 어떻게 보완해야 되는지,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. 앞으로 근심 없이 편안한 투자를 할 수 있는 길이 오기를, 다시는 이러한 투자 공부를 하지 않고도 일정한 금액이 두, 일정한 제이의 수익이 있기를 바라면서 이 제가 공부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한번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첫 번째로 제가 운영하는 자금의 일 퍼센트의 손실을 넘기지 말자. 그러한 확고한 기준을 가지려고 그럽니다. 그런데 이게 과연 이게 실천하기 사실상 어렵거든요. 실천할 수 있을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. 나름대로 예, 이 초보 투자자가 그러한 기준을 한번 세워봅니다. 보통 일 내지 이 퍼센트가 통상적이라고 하는데 저는 일 퍼센트를 넘기지 않겠다라는 그런 기준을, 어, 세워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단일 종목에 있어서 십 퍼센트의 손실을 넘기지 말자. 즉 제가 투자한 금액의 일 퍼센트와 그 종목의 십 퍼센트의 손실을 넘-, 두 개를 결합해서 그 손실을 넘기지 말자라는 그러한, 어, 강한 계획을 가지려고 그럽니다. 즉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십 내지 삼십 퍼센트를 무조건 손, 어, 매도를 해서 손실 처리를 하는 방법을 해요. 그리고 십 퍼센트 하락하게 되면 오십 내지 팔십 퍼센트를 무조건 매도를 한다. 그 중에서 뭐 나머지는 이제 뭐 존버를 한다든지 기다려 본다든지 뭐 그렇게 시도를 하겠지만 일단 오 퍼센트와 십 퍼센트 하락 구간에 대해서 무조건 매도하는 기준을 세워보려고 그럽니다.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여기에 참고할 것은 우량주는, 우량주나 대형주는, 어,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하락을 기준으로 하려고 그래요. 이게 약간의 유동적, 너무나 유동적이면 기재, 기계적으로 해야 한다는데, 이, 그러면은 이 감정이 실리게 된다는데, 어쨌든 좀 약간의 유동성을 놔두고, 어, 내가 그 정착할 때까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성장주의 같은 경우는 십, 마이너스 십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고 그렇게 이제 기준 하락가를 그 정도로 본다는 견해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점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의 기준을 설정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십 퍼센트를 넘기지 않고 오 내지 십 퍼센트 하락 구간마다 분명하게 그 매도하는 분량을 설정해 놓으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백이십 일 그 이동 평균선이 있다고 합니다. 그 저도 이 차트를 볼 줄 모르는데 뭐 이십 일 평균선, 육십 일 평균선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있긴 있더라고요. 그래프를 보니까. 저는 그 백이 다 그 뭐 이렇게 제가 제 머리에 넣기는 어려우니까 백이십 일 평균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백이십 일 평균선을 이탈할 때 손절을 고려해 봐야 되겠다. 즉 거래량이 상승하면 무조건 손절을 해야 된다. 거래량이 상승하면. 그 대신 이제 이탈, 백이십 일 평균선을 이탈하게 되면 특히 이제 그, 어, 하락을 했는데 꼬리가 아래에 있다. 여러분들 이 용어를 아시는지 모르겠어요. 저도 잘 몰랐다가 이제서 조금 알게 됐는데, 어, 꼬리가 있다. 그러면은, 어, 다음 날까지 좀 관망을 해보고 결정을 하고, 어, 거래량이 없다. 특히, 어, 속, 이건 뭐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들의 속임수일 수 있다 라는 그런 뭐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는 관망해야 된다. 여러분들 제가 이 백이십 일 평균선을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도 이 백이십 일 평균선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시라는 얘기예요. 저도 이 더 많은 그, 그 차트를 보는 법을 많이 알아야 되는데 뭐 꼬리가 뭐 어떻고 뭐 하는 거 있는데 거기까지는 아직 제가 공부하기에는 너무나 머리가 복잡합니다. 그래서 약간 이 정도까지만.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, 핵심적으로 저에게 제가 이렇게 백이십 일 평균선이나 뭐, 어, 단일 종목 십 퍼센트 하락, 운영자금의 일 퍼센트 하락, 하락 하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더 좀 더 알려주시고, 고수분들 계시면 알려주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좀 댓글로 알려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아직, 어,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계속 시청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내가 산 종목이 아, 뭐, 뭐가 좋다, 뭐 앞으로 뭐가 있다, 어떤 가능성이 있어서 매수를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런데 내가 생각하는 그러한 근거를 상실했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 그, 어, 악재가 나왔다든지, 그러면은 그 매도를 고려해 봐야 되겠다. 이런 거. 그리고 또, 또 하나, 다섯 번째로는, 어, 현재 종목보다도 더 조, 좋은 종목이 나왔어. 갈아타는 게 훨씬 나아. 어? 지금 손실을 봤다 하더라도 그를 손실을 비용으로 생각하고 손절을 하고 그 갈아타야 되겠다. 즉 손바뀜을 하는 거죠. 이러한 거. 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매수를 하면은 이 종목은 얼마가 떨어지면은 매도를 하겠다. 얼마가 오르면 매도를 하겠다. 그러한 선을 정해놓고 앞으로는 매수를 하려고 그럽니다. 전에는 이런 거 전혀 생각하지 않았어요. 아, 이게 좋다는데 매수를 해서, 아, 적당히 오르면 뭐 팔지, 뭐, 그, 그렇게 했는데, 분명하게 저게 기계적으로 생각할 수, 기계적으로, 어, 실천할 수 있도록 그러한 근거를 마련해 놓으려고, 어, 노력하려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, 어, 전문적인 투자자가 되려는, 그 투자자가 되려는 그러한 결심을 하는 거죠. 그, 즉, 그리고 이 해당가가 오면은 제가 이제 매도와 매수 그런 해당가 정해놓은 그 가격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무조건 삼십 퍼센트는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겠다. 그러한 나의 원칙을 세우겠다는 겁니다.
즉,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손절을 어떻게 어느 기준으로 해야 될 건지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. 어, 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냐면은 저도 이런 기준을 세워두지 않았는데 이젠 앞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기준을 두고 어, 손절을 하는 데 있어서 망설이지 않고 일부라도, 전체는 손절을 못하더라도 일부라도 손절을 하는 그러한 원칙을 세워야 되겠다. 그럼으로써 제가 설명한 부분에서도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정보를 전달함으로써 여러분들도 이 부분에서 한 번쯤 생각해보고 그러한 그 틀을 마련해보면 어떻겠느냐. 초보자들이 꼭 어떤 기준을 세워야 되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어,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더 이상의 이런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지 않고 빨리 그냥 편안한 투자를 하고 싶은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며 여기서 어, 마칠까 합니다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